안녕하세요. 새 보금자리를 찾아 헤매는 하이에나 같은 여러분들을 위해 아주 아주 중요한 정보를 가져왔습니다. 예쁜 집, 저렴한 집, 역세권 집 다 좋지만 막상 계약하고 들어가 보니 이게 내가 살 집인가 싶을 정도로 똥엑스망 집이었던 경험, 아니면 그런 후회 가득한 이야기를 주변에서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아이고, 그때 좀 더 꼼꼼히 볼걸 하고 땅을 치고 후회하는 불상사를 막기 위해 오늘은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과 행복한 주거 생활을 지켜줄 집 보러 갈 때 이것만은 꼭 확인해야 하는 꿀팁 체크리스트를 공개합니다. 순수하게 나레이션으로 쭉쭉 진행될 예정이니 귀 쫑긋 세우고 집중해주세요. 자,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우리 모두 현명한 세입자, 현명한 집주인이 되어보자고요. 첫 번째, 우리 가족의 아늑한 보금자리가 될 수도 있는 그 공간의 내부 상태를 아주 아주 꼼꼼하게 점검해야 합니다. 그냥 괜찮은 것 같네 하고 단순히 겉모습만 보고 넘어갈 부분이 절대 아니에요. 미사여구에 현혹되지 마세요. 우리가 찾는 건 껍데기만 번지르르한 집이 아니니까요. 먼저 집의 기본적인 기능과 구조적인 부분, 그리고 혹시나 숨겨진 리스크는 없는지 두 눈 크게 뜨고 매의 눈으로 확인해야 합니다. 괜히 대충 봤다가 나중에 큰돈 깨지고 속상해하는 일 없도록 말이죠. 이 단계에서 얼마나 신중하게 확인하느냐가 나중에 후회 없는 선택을 하는 가장 중요한 열쇠가 될 겁니다. 가장 기본 중에 기본, 물을 사용하는 공간, 즉 수압과 배수 상태입니다. 화장실 세면대, 주방 싱크대, 그리고 변기에 물이 시원하게 막힘없이 잘 내려가는지 확인하는 건 필수 중에 필수. 꿀팁을 하나 드리자면 물구멍을 잠시 막아두고 물을 가득 받은 다음 한 번에 싹 내려보세요. 물이 답답하게 졸졸졸 내려가거나 음식물 찌꺼기가 고인 채로 잘 안 내려간다면 그건 곤란하죠. 이는 배수관에 문제가 있거나 구조적인 결함이 있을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동시에 샤워기나 싱크대 수도꼭지를 여러 개 틀어서 수압이 약해지는지 확인하는 것도 아주 중요한 점검 포인트입니다. 쫄쫄이 수압은 아침마다 머리 감을 때, 설거지할 때마다 우리를 너무나도 힘들게 할 거예요. 아, 이거 언제 다 씻어? 하는 탄식이 절로 나오겠죠? 이 사소해 보이는 부분이 일상생활의 큰 만족도를 좌우할 수 있답니다. 다음은 모든 세입자와 집주인의 악명 높은 적, 바로 누수와 곰팡이 문제입니다. 아, 생각만 해도 습하고 꿉꿉하고 퀴퀴한데요. 천장, 벽, 특히 창문 주변을 아주 아주 꼼꼼하게 살펴보세요. 혹시 물자국이나 얼룩 또는 벽지 변색이 보이진 않나요? 이는 과거에 누수가 있었거나 현재 진행 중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벽지나 페인트로 교묘하게 가려놓은 흔적은 없는지, 도배 상태가 유난히 깨끗하다면 더욱 눈 크게 뜨고 매의 눈으로 찾아야 합니다. 코를 킁킁거려 곰팡이 특유의 퀴퀴한 냄새가 나는지도 확인해주세요. 곰팡이 냄새는 거짓말을 하지 않거든요. 곰팡이는 단순히 미관상의 문제를 넘어 천식, 비염 등 호흡기 질환과 같은 건강에도 심각한 영향을 줄 수 있으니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특히 벽 뒤나 옷장 뒤처럼 잘 보이지 않는 곳에 숨어있는 경우가 많으므로 더욱 철저한 점검이 필요해요. 소음 문제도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체크포인트입니다. 뭐 이 정도면 조용하겠지? 하고 막연히 생각하다간 밤마다 층간소음, 외부 소음으로 스트레스 받기 십상입니다. 벽을 톡톡 두드려 벽간 소음은 어느 정도인지 가늠해보세요. 너무 얇거나 공명하는 소리가 난다면 옆집 소리가 고스란히 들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창문을 활짝 열어서 바깥 소음도 확인해야 합니다. 옆 건물 공사장 소리, 왕복 차선이 많은 도로 소음, 심지어는 주변 상가에서 밤늦게까지 울려 퍼지는 음악 소리나 사람들의 대화 소리까지. 낮에 방문했다고 해서 안심하지 마세요. 밤에는 또 다른 소음 공해가 발생할 수 있으니 가능하면 시간대를 다르게 해서 두세 번, 주중과 주말을 모두 방문하여 소음 환경을 직접 경험해보는 것이 좋은 방법입니다. 잠귀가 예민한 분이라면 더욱 신중해야 할 부분이죠. 채광과 환기 역시 집을 고르는 데 있어 정말 중요한 요소입니다. 해가 잘 드는 집은 밝고 따뜻하고 겨울에는 난방비도 절약할 수 있으며 실내 분위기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죠. 창문의 방향과 크기를 확인해서 햇빛이 얼마나 잘 들어오는지 확인하세요. 일반적으로 남향이 가장 좋다고 알려져 있고 그 다음은 남동향, 동향, 남서향, 서향 순으로 채광이 좋다고 합니다. 북향은 채광면에서는 조금 아쉬울 수 있지만 여름에 시원하고 다른 장점이 있다면 또 괜찮을 수도 있고요. 직접 방문했을 때 해가 어느 방향에서 들어오는지, 그림자진 부분은 없는지 자세히 살펴보세요. 그리고 창문을 활짝 열어서 바람이 잘 통하는지, 즉 환기가 잘 되는지도 확인하세요. 환기가 잘 안 되는 집은 습기와 곰팡이의 온상이 될 수 있으며 집안의 공기질에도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칩니다. 쾌적한 주거 환경을 위해서는 채광과 환기, 이 두 가지는 꼭 잡고 가야 합니다. 보일러는 우리 생활의 따뜻함과 직결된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보일러 연식이 10년 이내인지 확인해보세요. 너무 오래된 보일러는 잔고장이 많고 효율도 떨어져서 난방비 폭탄을 맞을 수 있습니다. 연식이 15년 이상 된 보일러라면 교체를 요구하거나 나중에 교체 비용 부담이 어떻게 되는지 명확히 확인해야 합니다. 또한 온수가 바로 잘 나오는지 적정한 온도로 꾸준히 나오는지도 꼭 확인하세요. 겨울에 따뜻한 물이 안 나오거나 금방 식어버린다면 생각만 해도 끔찍하잖아요. 한겨울에 찬물로 샤워해야 한다고 상상해보세요. 상상만 해도 오들오들 떨리네요. 보일러의 브랜드나 AS는 잘 되는 곳인지도 살짝 확인하면 좋습니다. 아, 그리고 이건 좀 징그럽고 비위 상하는 이야기일 수도 있는데 해충 문제도 절대 간과할 수 없습니다. 특히 바퀴벌레는 한 마리가 보이면 이미 수십 마리가 어딘가에 숨어 살고 있다는 뜻. 주방, 하부장 안쪽, 싱크대 틈새, 배수구 주변을 아주 자세히 살펴보세요. 작은 검은 점들이 혹시 보이진 않나요? 그게 바로 바퀴벌레 배설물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흔적이 있다면 입주 전에 확실한 방역을 요청하거나 다시 한번 이 집을 계약할지 고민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해충은 위생 문제를 넘어 심리적인 불편함까지 안겨줄 수 있으니까요. 밤에 불을 켰을 때 바퀴벌레가 후다닥 도망가는 것을 상상해보세요. 정말 끔찍하겠죠? 전기 및 가스 점검도 빼놓을 수 없는 필수 항목입니다. 전등은 모두 잘 들어오는지, 스위치는 제대로 작동하는지 확인해보세요.
콘센트는 헐겁지 않은지, 제대로 전원이 공급되는지 휴대폰 충전기 같은 걸로 살짝 테스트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혹시 모를 고장을 미리 발견할 수 있습니다. 가스레인지나 보일러도 작동 상태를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스레인지는 불이 잘 붙고 화력은 적당한지, 보일러는 난방이 잘 되는지 짧게라도 틀어보는 것이 좋겠죠. 그리고 원룸이나 다가구 주택의 경우 전기나 수도 계량기가 각 세대별로 분리되어 있는지 꼭 확인해야 합니다. 공동으로 사용하는 계량기라면 나중에 요금 분배 문제로 이웃 간의 불화가 생기거나 억울하게 더 많은 요금을 낼 수도 있거든요. 각 세대별 독립 계량기 여부는 반드시 확인해야 할 중요한 부분입니다. 마지막으로 옵션으로 제공되는 가전제품이나 가구들의 상태도 꼼꼼히 체크해야 합니다. 냉장고, 세탁기, 에어컨, 가스레인지, 전자레인지 등 옵션으로 제공되는 모든 품목들이 제대로 작동하는지, 큰 흠집이나 파손된 부분은 없는지 확인하고 문제가 있다면 미리 집주인이나 중개인에게 이야기해서 수리 또는 교체를 요청해야 합니다. 그냥 넘어갔다가는 나중에 내가 고스란히 그 책임을 떠안게 될 수도 있으니 작은 흠집이라도 놓치지 말고 체크리스트에 기록해두세요. 작동 테스트도 중요합니다. 세탁기는 짧은 코스로 돌려보고 에어컨은 시원한 바람이 나오는지 확인하는 식으로 말이죠. 이 옵션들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으면 입주하자마자 스트레스가 시작될 테니까요. 두 번째는 우리의 소중한 생명과 재산을 지켜줄 안전 점검입니다. 살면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안전 아니겠어요? 아무리 예쁘고 편한 집이라도 안전하지 않다면 그 어떤 의미도 없겠죠. 현관문 도어락이 잘 작동하는지 확인하는 건 기본 중에 기본. 비밀번호 변경은 쉬운지 잠금 상태는 견고한지 확인하세요. 만약 불안하다면 교체를 요청하거나 직접 교체할 경우 비용 부담은 어떻게 되는지 미리 확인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또한 방범창은 제대로 설치되어 있는지, 노후되거나 파손된 부분은 없는지 확인하세요. 그리고 건물 안팎으로 CCTV가 설치되어 있는지, 있다면 어디에 설치되어 있는지, 사각지대는 없는지 확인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특히 혼자 사는 여성분들이나 어린 자녀가 있는 가정에서는 치안과 안전 문제가 더욱 중요하게 다뤄져야 합니다. 우리 가족의 안전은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으니까요. 창문 잠금 장치나 비상 탈출구의 위치도 미리 파악해두면 좋습니다. 세 번째, 집 자체만큼이나 중요한 주변 환경입니다. 집은 그저 잠만 자는 공간이 아니잖아요. 우리가 매일 생활하고 휴식하고 추억을 만들어갈 공간이니 주변 환경도 꼼꼼히 살펴봐야 합니다. 앞서 말했던 소음 문제와 연결되기도 하는데요. 낮과 밤의 주변 소음 차이가 큰 경우가 많으니 유의 깊게 살펴보세요. 학교 앞이라면 낮에는 활기차겠지만 밤에는 조용할 수 있고 번화가 근처라면 밤에 소음이 커질 수 있죠. 그리고 우리 삶의 질을 높여줄 편의시설도 확인해야 합니다. 가까운 곳에 대형마트, 편의점, 병원, 은행, 약국, 카페, 식당 등 일상생활에 필요한 시설들이 충분히 있는지, 대중교통버스 정류장, 지하철역 이용은 편리한지, 출퇴근이나 등하굣길은 안전하고 편리한지 등등을 따져봐야 합니다. 아이가 있다면 주변에 학원이나 공원, 도서관 등 교육 및 여가 시설이 잘 갖춰져 있는지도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치안 상태도 무시할 수 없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밤늦게 집에 돌아갈 때 가로등은 충분히 밝은지, 외진 골목길은 없는지, 주변에 유해시설은 없는지 직접 걸어보고 느껴봐야 합니다.
주변에 술집이 많거나 유흥가가 있다면 밤에는 조금 시끄럽거나 복잡할 수 있겠죠. 경찰서나 파출소와의 거리도 확인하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쓰레기 분리수거장은 어디에 있는지, 관리는 잘 되고 있는지 확인하세요. 쓰레기 문제가 제대로 해결되지 않는 곳은 생각보다 큰 스트레스를 줄 수 있으며 미관상으로도 좋지 않습니다. 재활용품 수거 요일이나 음식물 쓰레기 처리 방식도 미리 확인하면 생활의 편리함을 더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집이 아무리 마음에 들어도 계약 과정에서 문제가 생기면 모든 게 수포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의 소중한 보증금과 재산을 지키기 위한 계약 관련 사항은 철저하게 확인해야 합니다. 먼저 주변 시세를 확인해 보세요. 다방이나 직방 같은 부동산 앱, 그리고 실제 부동산 중개소를 통해 비슷한 조건의 다른 집들은 얼마에 거래되는지 미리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야 내가 적정 가격에 합리적으로 계약하는 건지 알 수 있죠. 혹시 내가 바가지 쓰는 건 아닐까 하는 걱정은 접어두고 충분히 정보를 수집하세요. 발품을 많이 팔수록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등기부등본 확인. 이 집의 진짜 주인이 누구인지, 혹시 대출이나 다른 권리 관계 가압류 가등기 등은 복잡하지 않은지 등기부등본을 통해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부동산에서 바로 출력이 가능하니 꼭 확인 요청하세요. 집주인이 아닌 대리인과 계약할 경우 대리인의 신분증, 집주인의 인감증명서가 첨부된 위임장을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집주인 사정상 대리인이 왔다는 말만 믿고 어영부영 넘어갔다간 나중에 전세 사기나 보증금 날리는 큰 코 다칠 수 있습니다. 주민등록증의 위조 여부도 확인하는 꼼꼼함이 필요해요. 월세 계약이라고 해서 보증금에 대해 안심하면 안 됩니다. 월세 보증금도 소중한 내 돈입니다. 내 보증금을 지키려면 전입신고와 함께 확정일자를 받아야 합니다. 확정일자는 나중에 혹시라도 집이 경매로 넘어가는 불상사가 생겼을 때 내 보증금을 우선적으로 돌려받을 수 있는 법적인 보호장치니까요. 계약 후 잔금을 치르고 바로 주민센터나 인터넷 등기소를 통해 확정일자를 받으세요. 대항력을 갖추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것 하나만으로도 내 보증금을 지킬 수 있는 강력한 방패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입주 시점에 집의 상태를 사진이나 동영상으로 꼼꼼하게 촬영해두는 습관을 들이세요. 설마 괜찮겠지 하는 안일한 생각은 금물입니다. 혹시 모를 파손이나 흠집에 대해 나중에 집주인과 분쟁이 생겼을 때 내가 입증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하고 객관적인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에어컨 리모컨, 창문 손잡이, 벽지에 작은 얼룩 같은 사소한 것까지 찍어두면 더 좋습니다. 나중에 퇴거할 때 이거 내가 망가뜨린 거 아니야? 하는 말에 당당하게 아니요, 저 입주할 때부터 그랬어요. 여기 사진 있습니다. 하고 보여줄 수 있게요. 이런 기록은 내 권리를 지키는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다섯 번째, 몇 가지 추가 팁을 드리겠습니다. 이 팁들은 여러분의 집 찾기 여정을 한결 수월하고 안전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첫 번째 방문만으로는 집의 모든 면모를 파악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최소 2번 이상 방문해서 집 상태를 다시 한번 확인하는 것을 강력히 추천합니다. 한 번은 낮에 가서 채광을 보고 주변 상권의 활기찬 분위기를 느껴보고, 한 번은 밤에 가서 소음이나 주변의 안전하고 조용한 분위기를 확인하는 식으로요. 주중과 주말에 각각 방문해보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집은 낮과 밤, 주중과 주말의 얼굴이 다르다는 것을 명심하세요.
방문 시간대도 중요합니다. 낮 시간대에 방문해야 햇빛이 얼마나 잘 들어오는지, 창밖 풍경은 어떤지, 주변 소음은 어떤지 직접적으로 경험할 수 있습니다. 야간 방문은 치안이나 주변 환경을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가로등은 충분한지, 귀가길은 안전한지 등을 확인하는 데 유용하죠. 가능하면 해가 가장 길게 들어오는 시간대에 방문하는 것이 채광을 정확히 판단하는 데 좋습니다. 기록은 필수 중에 필수입니다. 스마트폰으로 사진과 동영상을 마음껏 찍고 메모장에 확인해야 할 사항들을 상세하게 적어서 나중에 여러 집을 비교 분석하세요. 여러 집을 보게 되면 나중에 어떤 집이 어떤 특징을 가졌는지, 어떤 장단점이 있었는지 헷갈릴 수 있거든요. 꼼꼼한 기록이 현명하고 합리적인 선택을 돕습니다. 나만의 체크리스트를 만들어 방문할 때마다 체크하는 습관을 들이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부동산 중개인의 안내에만 전적으로 의존하는 것은 금물입니다. 물론 중개인이 부동산 전문가지만 그들도 계약 성사를 목표로 하는 사람이라는 점을 잊지 마세요. 내 집을 고르는 건 결국 나 자신입니다. 스스로 꼼꼼하게 확인하고 궁금한 점은 조금도 망설이지 말고 적극적으로 질문하세요. 이 부분은 왜 이렇죠? 여기에 혹시 문제가 있었나요? 등등 디테일한 질문일수록 좋습니다. 내 권리는 내가 똑똑하게 지켜야 합니다. 중개인의 설명과 내가 직접 확인한 사실이 다른 경우도 있을 수 있으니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 마지막으로 반지하 주택을 고려하고 있다면 습기와 환기 문제에 대해 특히 아주 많이 신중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반지하는 다른 장점이 많더라도 예를 들어 저렴한 월세나 넓은 공간 등 습기와 환기 문제로 인해 장기 거주 시 불편함이 클 수 있습니다. 곰팡이가 쉽게 생기고 햇빛이 잘 들지 않아 건강에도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특히 여름철 장마나 겨울철 결로 현상에 취약합니다. 장기 거주 목적이라면 다시 한번 신중하게 고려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가능하다면 반지하보다는 지상층을 선택하는 것이 쾌적한 주거 환경을 위해 더 나은 선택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집 보러 갈 때 꼭 확인해야 할 사항들을 아주 상세하게 그리고 꼼꼼하게 알아봤습니다. 와, 이렇게나 많다고? 너무 복잡하고 귀찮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맞아요. 복잡하고 귀찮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소중한 보증금, 그리고 앞으로 몇 년간 매일매일 생활하게 될 우리 집의 안녕과 우리 가족의 행복을 위해 이 정도의 수고는 충분히 감수할 가치가 있습니다. 조금만 더 신경 쓰고 조금만 더 발품을 팔면 후회 없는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체크리스트를 꼼꼼히 활용하셔서 후회 없는 선택, 안전하고 만족스러운 그리고 행복한 나만의 보금자리를 꼭 찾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집 찾기를 응원하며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때까지 모두 안녕!